안녕하세요, 봉모터스 대표 최홍석입니다. 저희 오늘은 저희 모든 직원들이 저희 출장을 갔다가 지금 시간이 지금 8시인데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오랜만에 다 같이 급하게 술 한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인사 한번 하시죠.
아, 안녕! 봉모터스 한기락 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는 맛있는 고기와 소주 한 잔을 하러 갈 겁니다. Let's get it!
안녕하세요.
말씀하시죠.
봉모터스 박정훈 과장입니다. 제가 운전 중이라고 카메라를 정확하게 못 보고 있는데, 일단 저희는 오늘 맛있는 고기와 맛있는 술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 받은 스트레스를 다 풀 예정입니다. 화이팅!
근데 우리 오늘 고기 먹으러 가요?
화이팅!
저는 모르겠습니다.
안 몰라 하면 고기 먹어야지.
뭐 먹을 건데?
고기 저희는 뭐 항상 구워주는 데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구워주는 데 맛이.
그럼 또 고기굽는남자.
그렇죠. 고급남 맛이.
신천시장.
예.
근데 그 집 고기가 엄청 맛있더라고요.
맞죠? 또 제 친구 가게거든요. 그거 제 친구 가게.
아, 네.
또 제 다 잘 알거든.
오늘 최주인님이 이 휴대폰을 이렇게 샀다고 자랑을 해갖고 제가 좀 보고 있어요.
아, 그 뭡니까?
신기하죠?
어?
저 빗다가 브라진다, 브라진다, 브라진. 와이카노 이거.
이게 휴대폰 값이 얼마라고요?
예, 출고가가 239만 원입니다.
239만 원?
네.
너무.
월급 좀 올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졌다 졌어, 졌다, 졌다 졌어.
아, 근데 이게 우리 처음으로 다 같이 차 타고 가는 거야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예.
처음이네요.
처음이죠. 이렇게.
근데 바깥에 차 이거 잡소리가 너무 많이 난다. 네?
근데 이 친구하고 함께한 세월이 지금.
차 좀 바꿀 때 안 됐어요, 이제. 돈도 잘 버시는데.
아, 저 돈을 못 법니다. 저는 돈이 없어요. 돈이 없어서
너무하다.
10년은 더 타야 됩니다. 10년은.
은정아, 남편이 이렇게 힘들게 산다. 이렇게 힘들게 살아.
니 어제 랍스타 먹고 싶다 했지? <laughs> 니 어제 랍스타 먹고 싶다 했나? 핑크 랍스타. 며칠 전에 또 온다 하니까 싫다고. <laughs> 핑크 랍스타인지 뭐니까 가자 캔나 캔나 경산.
아, 근데 박 과장님도 진짜 재밌게 산다.
그렇죠.
좋아.
아, 부장님 이제 얼마 안 남으셨네요, 결혼.
얼마 안 남았죠. 갑니다 이제.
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.
어?
영상 편지 한번 가시죠.
갑자기?
<laughs>
갑자기? 그 사랑하는.
자, 드디어 목적지인 신천시장에 도착했습니다.
아, 배고파 죽겠네요.
차가 많이 없네. 저 차 댈 때 많네.
대구에서
바로 앞에.
응, 바로 대면 되겠다.
맛집이 많은.
저희가 갈 곳은
요 바로 앞에 되면 안 되는가?
어디 갔노?
아, 지나갔어요.
지나갔어요 지금. <laughs> 지나갔어요.
잘못 봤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후진 좀 하겠습니다.
와, 춥다.
딴 데로 가요. 아, 오늘도 역시 제 친구는 없네요. 제 친구는 지금 칠곡점에 있다 해가지고
아,
오늘 칠곡점을 저희는 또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다음번에 칠곡점에 한번 가서 제가 한번 인사하는 모습 꼭 보여드릴게요.
네.
저는 이걸 먹고 싶었어요.
이게 진짜
네. 저번에 왔을 때. 맛있게 구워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기 얹고 색깔 얹고
먹방 먹방.
그러니까 이 말을 아, 그런 좋다. 최근 랍스타도 아닌데 이때 내가 같이 3막 17년 내가 주인 친구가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, 아니 결과만 놓고 따질 것 같으면 이런 사람 되거든.
거기.
이 사람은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
우리도 가서 너무
비록 서해 왔을 때 나 기억이 잘 안 났었거든 솔직히. 뭐 맛있었는지 안 맛있었는지. 근데 그때 최근에 왔었을 때 옷으로
아,
가시.
한 잔 더 보러 가요? 네?
빨리 집에 가야지 이제.